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각 가정에서 예배하는 목양교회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만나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예배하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왜 예수 믿어야 구원받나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십구 때문에 예배에 모이지 못한 지도 벌써 삼 주째가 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교회력으로는 벌써 사순절이 시작된 지 두 주간이 흘러버렸습니다. 오늘은 이 교회력에 따라 주어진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구원받을 수 있는가, 이것을 죄와 관련해서 함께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사순절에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묵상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유월절을 맞아서 예루살렘에 계신 예수님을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밤중에 찾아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은 원래 예수님에게 상당히 적대적이었는데 오늘 이 사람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에게 그렇게 적대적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랍비라고 공손히 부르면서 호감을 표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압니다. 자신은 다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생각하듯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걸 표한 것이죠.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이런 호의적인 태도를 보인 그 이유는 본문 이 절에 나오듯이 예수님이 그동안 보여주신 기적 때문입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기적이 결코 혼자서 할 수 없는 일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지금까지 행했던 이런 표적은 불가능하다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니고데모의 말에 예수님은 다음과 같은 답을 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여기서 예수님은 거듭나야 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니고데모는 이 거듭나야 한다는 말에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질문하죠. 사람이 어떻게 두 번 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그때 예수님의 답변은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대답하셨죠. 그리고 그 이유는 육 절에 나오듯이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거듭나야 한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이렇게 답을 하셨습니다. 예수님 말씀은 무엇입니까? 모태에 두 번 들어갔다가 나와야 한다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아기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물과 성령으로 나야 한다고 하셨고 영과 육을 대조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거듭나는 새로운 방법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게 뭘까요? 우선 우리가 거듭남이라는 이 말을 헬라어 성경에서 찾아보면 젠나오라는, 겐나오라는 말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낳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 그 뒤에는 안, 아노덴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 말은 장소를 가리키는 그런 부사로 위로부터 또 처음부터 근원부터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또 영어의 어게인, 다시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거듭난다는 말은 위로부터 나야 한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야 한다, 이런 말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태에 두 번 들어가서 나야 한다, 그런 뜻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물과 성령이란 무엇이겠습니까? 물은 본래 세례를 받을 때 사람을 깨끗하게 씻어주는 그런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성령, 즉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을 통해서 사람이 깨끗함을 받아야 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과 육을 대조해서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기서 육이라는 말은 헬라어 사르크스입니다. 이것은 우리 몸, 이 물질적인 성질을 말하는 것이죠. 반면에 영은 프뉴마, 이것은 우리 영혼, 또 생명이라는 말로도 번역할 수 있는데 하나님을 아는 그 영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말씀에서 거듭나야 한다 하는 이 말씀은 육체의 물질적인 성질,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즉 하나님께로부터 하시는 그 능력으로 새로운 생명을 얻어야 한다. 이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예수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죠. 팔 절에서 예수님은 이것을 예로 들어 설명해 주셨습니다. 사람이 성령으로 나는 것은 우리가 바람을 느끼는 것처럼 그 소리는 알아도 방향을 알 수 없는 것과 같다. 그렇게까지 어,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니고데모는 어, 깨닫지 못했죠. 그래서 구절을 보면 이렇게 질문합니다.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니고데모의 이 질문은 어, 그의 신앙적인 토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율법적인 신앙의 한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말씀에 대해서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질문을 하는 니고데모에게 너는 이스라엘 선생으로서 이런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완전히 새로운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선택된 백성 이스라엘, 그것도 사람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숭상하는 이, 이 바리새인들이라면 이 정도를 알고 있어야 하는데 이것이 본래 하나님의 뜻인데 그걸 전혀 알지 못하느냐, 이런 의미로 말씀하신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거듭남을 이해하지 못하는 바리새인 니고데모와 거듭남을 강조하시는 이 예수님 사이에서 중요한 사실을 하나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이 이해하지 못하는 거듭남, 예수님은 강조하시는 거듭남, 이것이 대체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말씀은 한마디로 인간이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능력으로부터 새로운 생명을 얻어야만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니고데모와 같은 이 유대인들의 생각처럼 율법을 잘 지키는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율법을 잘 지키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생각했던 유대인들의 그 믿음을 흔드는 말씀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을 잘 지키는 유대인이라야 하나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부터, 위로부터 거듭나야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유대인들이 갖고 있던 신념을 흔들어 버릴 수 있는 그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율법만 잘 지켜서는 안 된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구원의 은혜를 입어야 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위로부터 오는 이 거듭남의 은혜를 입기 위해 맨 먼저 무엇이 필요할까요? 그것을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실을 전해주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않는다. 즉 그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믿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땅의 일을 말하여도 믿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왜 바리새인들이 그것을 믿지 않을까요? 그들의 신념 때문이죠. 율법을 잘 지키고 제사를 잘 행하면 그것으로 충분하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거듭남을 말씀하시는 것이 이해하기 힘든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 이유는 죄에 대해서 예수님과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에게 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대로 행하지 않는 것, 그것을 지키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지키지 않기 때문에 죄인이 되는 것이고 지키면 죄인이 아닙니다. 그런데 율법이 정말로 다 그것을 지키라고 주신 것입니까? 인간은 그것을 다 지킬 수 있습니까? 우리가 로마서를 보면 죄는 궁극적으로 율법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오는 것이 아닙니다. 죄는 아담으로 인해 세상에 들어와서 율법이 있기 전에도 이 세상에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 아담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사망이 왕노릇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모두 멸망할 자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죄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다고 지금 믿고 있습니까? 그들처럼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야 가능하다고 믿고 있고, 또 그들처럼 율법을 잘 지키면 의롭게 된다, 이렇게 믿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로마서에서도 볼 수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세상의 죄는 율법을 지킨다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죄는 그 정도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죄는 애초에 인간의 노력으로 벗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고 하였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해결될 수 있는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노력이나 행위로 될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부터 오는 거듭남의 은혜가 아니면 해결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창세전에 예수님을 택하신 것입니다. 죄라는 것이 유대인들이 생각하듯이 행동에 의해서, 나의 행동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죄로 여겨지는 행동을 한 그 사람을 죄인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죄된 행동, 그걸 하는 사람을 죄인이라고 하죠. 반면에 성경은 모든 사람을 죄인이라고 합니다. 행동과 상관없이 원래부터 모두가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경대로 하게 되면 죄를 지어서 죄인 되는 것이 아니라 본래 인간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인간은 다 죄인이라서 죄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것이 때때로 죄의 행동으로 발현되는 것입니다. 율법도 이 죄를 어느 정도는 억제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죄를 완전히 이길 수는 없습니다. 로마서는 오히려 이 율법의 기능에서 죄를 억제하는 행, 그것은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로마서에서는 율법이 죄를 억제하는 것보다 죄를 인식하게 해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 특히 바리새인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을 지키는 이 사실을 죄사함과 구원의 근거로 삼고 있기 때문에 결국 자기 스스로를 속일 수밖에 없고 다른 사람들을 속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에게 자신은 구원받은 사람으로 비춰져야 하기 때문에 자기의 치부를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더 숨길 수밖에 없고 더 많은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니고데모가 잘 이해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십사 절에 보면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왜 이 세상에 오셔야 했는지 그것을 말씀합니다. 십사 절에 보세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가 들려야 할 것이다. 그 이유는 자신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고 인자가 들려야 한다는 것이죠. 구원의 근거가 하나님께 있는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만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광야에서 불뱀에 물렸던 자들은 고개를 들어서 모세가 높이 매단 구리뱀을 보기만 하면 생명을 건졌습니다. 광야에 떠돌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없이 원망과 불평으로 일관했고 불뱀 사건도 그것 때문에 시작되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다 멸망시키지 않고 구리뱀을 보는 사람은 살려주셨습니다. 이것은 심판과 구원이 모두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끝없는 불평과 원망은 그들의 죄악성 때문이고 결국 그것 때문에 심판을 초래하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구원의 방편을 당신의 손으로 펼쳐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죄의 시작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속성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죄는 언제나 인간이 스스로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하는 그 생각에서부터 힘을 얻습니다. 내 스스로 할 수 있다. 유대인들의 율법 준수는 겉으로 보면 참으로 거룩하고 경건한 행위처럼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구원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자기들의 노력과 자기들의 공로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믿었던 것, 이것이 가장 큰 죄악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기만하고 다른 사람들을 기만하면서 자기 스스로 불안감 속에서 죄를 해결하지 못하고 죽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오는 거듭남의 은혜를 거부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가 모든 것을 하고자 하는 이 교만함 때문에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남겨진 일은 이제 자신의 교만이 불러온 그 행위의 대가를 치르는 것밖에 없습니다. 행위의 구원, 공로의 구원을 믿는 자들은 자기가 믿은 대로 결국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위를 다 살펴보시고 그들의 공로를 다 살펴보시고 그 부족함들을 다 계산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행위가 어떤 인간이 완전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에게 심판이 불가결하다는 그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결국 행위로 공로로 구원받고자 하는 사람의 그 행위와 공로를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다 살펴보면 아무도 살아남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것을 여러 말로 표현합니다. 예수의 보혈의 공로로 씻음받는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 등등 아주 많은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제시한 완전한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도 그 허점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행위와 공로로 구원받고자 하는 자는 자기가 채우지 못한 만큼 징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물론 가장 큰 죄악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것이겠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옷 입게 되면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와 우리의 부족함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 덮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심으로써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혈의 공로로 구원을 받습니다. 최근에 이 코로나 십구 이 사태와 관련해서 신천지에 대한 소식을 뉴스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과연 신천지를 보면서 이것이 정통교회와 무엇이 같고 무엇이 다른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일단 신천지를 보면 일사불란하게 명령을 따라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끝없이 그들이 공부하고 또 시험까지 치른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전도하고 예배 모이는 것을 뭐 생명을 걸고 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그들은 왜 그렇게 열심히 할까요? 보통 정통교회 성도들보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면에 월등하게 열심히 모든 일을 감당합니다. 왜 그럴까요? 근본적으로 이단들이 정통교회와 다른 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들은 교육, 예배, 전도, 봉사 이것을 구원의 조건으로 내걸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구원을 못 받는다고 엄포를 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열성적이고 더욱 목숨을 걸고라도 이것을 지켜내고 감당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겉모습만 보면 이단과 정통교회의 그 열정은 뭐 비교할 바가 못 됩니다. 정통교회 신앙인들은 보면 좀 흐리멍덩한 신앙인들이 많지만 이단들은 아주 열성적이고 아주 목숨 내걸고 자기들 신앙생활을 합니다. 결국 이런 모습은 그들 가운데 신앙의 은혜가 아니라 그들의 노력, 그들의 공로주의의 영향이 깊이 들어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들이 믿는 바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원의 은혜를 믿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위로부터 오는 이 은혜를 믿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이러한 사실들에 대한 교육을 받고 그것에 대한 깨달음을 얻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은혜를 믿는 것과 깨달음의 차이가 뭘까요? 예수 안에 있는 은혜를 믿는 것은 심판과 구원의 열쇠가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것이지만 성경에 나오는 구원의 사실들을 그것도 이단들이 가르쳐주는 그 왜곡된 채로 그것을 깨닫는 것은 구원의 주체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되는 겁니다.
자기가 열심히 교육받고 열심히 전도해서 수를 채우고 더 노력해서 뭔가를 달성하고 이걸 자기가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교육받고 끊임없이 스스로 검증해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보면 그들에게는 구원의 은혜와 기쁨보다는 목표를 두고 그것을 달성했을 때의 성취감 혹은 달성하지 못했을 때 겪는 불안감, 답답함, 두려움이 우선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통교회와 이단들을 보면 아주 극명한 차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정통교회가 군기가 쫙 빠져버린 예비군이라면 이단교회는 잘 조직된 현역병처럼 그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게 당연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예배와 교육과 전도와 봉사를 구원의 조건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이고 또 더 성숙한 자들에게 권하시는 하나님의 뜻이지 이걸 하고 못하고 때문에 구원을 받는다고 우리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정통교회 성도들은 때로 느슨하고 때로 나태한 모습을 가지지만 그렇다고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죠. 부모님 품 안에서 사랑받고 자란 아이들이 철들지 않으면 보이는 그런 모습과 비슷한 겁니다. 그러나 아이들이 철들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도 철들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죠. 철든 아이들이 부모의 마음을 알듯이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되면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깨닫고 그 뜻을 전하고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그래야 구원받기 위해 불안과 두려움을 가지고 죽도록 죽도록 충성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충성과 열성을 그렇게 자랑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지 못하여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충성을 경쟁하는 노예들과 비슷합니다. 물론 그들의 충성, 그 열매는 누가 먹습니까? 교주와 교주 옆에 추종자들이 그 열매를 다 따먹겠죠. 우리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진정한 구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생을 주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다는 이 말씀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영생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단어로 바꾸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신천지처럼 안 죽고 영원히 사는 게 영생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가 그 사람에게 임하여 더 이상 심판받는 자가 아니라 구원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는 영생입니다. 믿는 자는 이미 영생을 얻었다고 요한복음 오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최종적인 결말은 마지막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는 그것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구원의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듭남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모두 이 기쁨과 소망을 누리고 살아갑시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목양교회 모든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구원의 은혜를 입음으로 이 어려운 시간에도 모두 믿음으로 승리하는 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어렵고 힘든 때에 더욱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가운데 구원의 기쁨과 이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더욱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감당하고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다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굳건한 소망 가지고 승리하는 목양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